어떤 위협이 닥칠지라도 나의 의학 지식을 인도에 어긋나게 쓰지 않노라.
턱 밑까지 왔던 생명의 위협. 군인들이 병원에 총을 쏘아대기도 했습니다.
나의 간호를 받는 사람들의 안녕을 위하여 헌신하겠습니다.
그 어떤 때보다 붉었던 선혈, 그 어느 소리보다 절절했던 울음소리를 여전히 기억합니다.
나의 일생을 인류의 봉사에 바칠 것을 엄숙히 서약하노라.
그리고 그 서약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고 절실하게 지켜졌습니다. 10일간 선혈이 낭자했던 야전병원이었던 그곳, 80년 5월 전남대학교 병원에서 말입니다.
네, 병원자실에서 우리 네 분이 회의를 하고 있는 동안에 갑자기 총탄이 들어와서 벽에 박혔습니다. 놀랬죠. 놀라니까 바로 엎드려 총알이 당겨서 우리는 인식하고 바로 벽 쪽에다가 딱 엎드렸죠.
수많은 목숨이 쓰러지던 참혹한 비극. 그 한가운데서 전남대학교 병원도 핏빛으로 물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주로 총상, 외상 환자분들이 많았었고요. 아마 신원 확인을 하기 어려운 때였습니다. 그래서 발견된 장소나 입고 있던 옷으로 주로 구분을 하곤 했는데, 입었던 옷의 상의가 파랑색이면 파랑색 추리닝 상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파추상.
누구도 경험하지 못했던 상황에서 전남대학교 병원은 전시체제 야전병원으로 순식간에 전환됐습니다. 의료인은 자신들의 안전도 보장받지 못한 위급 상황이었지만 침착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그 아기가 그때 5살, 6살 정도 됐는데 이렇게 척추에 맞아가지고 처음에는 척추가 다친지 몰랐는데 나중에 다리를 안 움직인 거 보고 이제 알았죠. 그래갖고는 그때 총알을 빼준 거예요. 총알이 이렇게 바로 그 등하고 가슴 뒤쪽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엑스레이 찍어보니까 들어있어가지고 그냥.
당연히 해야 될 것으로 왜 또 우리밖에 없었습니까?
우리는 전쟁 때도 환자가 총 맞아서 쓰러지면 데리고 와야 되니까.
정말 진실을 밝히고 그 사람들이 사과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닌가.
80년 5월 광주에는 자신의 피를 나누어 생명을 이어주었던 가슴 벅찬 시민들이 있었고 그 곁에 의료진들이 있었습니다.